음, 지금부터 이제 Object 클래스에 해당되는 것을 한번 볼 텐데요. 저희가 java 점 lang에 보시면 Object가 있습니다. Object. 그 모든 클래스의 상위 클래스가 되는 게 Object인데요. 뭐 제가 뭐 하지 않더라도 여기 all, all object include 등 포함되어 있다. 그래서 예, 이런 게 포함되어 있어서 사용되고 있는 게 이제 Object as super class 같이 이제 이렇게 모든 클래스에 모든 클래스는 가지고 있는데 Object 같은 거 갖고 있다 이거죠. 아시죠? 갖고 있어서 만들 수 있는 거고요. 그래서 생성자는 여기 지금 constructor라는 게 생성자가 만들어져 있는 거예요. 그냥 Object, 아, 기본 생성자 한 개 달러 갖고 있네요. 아시죠? 달러 한 개 갖고 있으시고 그 method가 있어요. method. Method인데 equals method가 있어요. equals method. Equals method를 클릭을 해보시면 얘는 이제 그 x하고 y를 이제 받아가지고 이게 equal 두 개로 비교해요. 그러면은 true를 만들고, 그러니까 무조건 equal 두 개로 비교해서 이제 true냐 아니냐를 이제 비교하는 게 Object의 equals method예요. 아시겠죠? 근데 String은 equal 두 개로 비교하면 true, true의 값이 같은데도 true가 나와요, false가 나와요? New에 생성을 하면 false가 나오는 거죠. False. 아시겠죠? 그러니까 재정의해서 얘를 true로 만들어서 사용하는 method를 만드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저희가 이런 이제 그 equals method를 재정의해서 사용하는 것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이제 equals method를 이제 따로 만들어 가지고 처리를 하려고 그러는데 처리를 하고 싶습니다. 하고 싶은데 저희가 아, 저희가 String의 equals는 해보셨고요. 해보셨고 이제 클래스를 한 개 만든 다음에 저희가 이제 그게 같은지 안 같은지 비교하는 것을 한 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고요. 새롭게 했으니까 new 하시고요. 오른쪽 마우스 누르세요. 어, 쇼밖 쇼밖에 나오지? 왜 show지? New 어디 갔냐? 예, 그래서 다른 데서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고 new. New가 안 나오면 여기 이제 상 위에 보시면 파일 밑에 이렇게 플러스 박스가 있고 플러스가 있는 게 있어요. 밑으로 내려보면 이게 new거든요. New. 예, new 메뉴입니다. 아시겠죠? 거기서 이거는 이제 내가 다른 곳을 이렇게 라이브러리 같은 걸 이렇게 선택해서 여기서 누르면 이제 new가 안 나옵니다. 지금처럼 선택을 잘못한 거죠. 제가 빈 공간에다가 클릭했다가 오른쪽 마우스 눌렀는데 new가 안 나왔어요. 근데 요 그러면은 여기 위에 여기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바 프로젝트. 이게 new입니다. New. 되시겠죠? 이렇게 쓰셔가지고 어 선생님, 저 new한데 그 이게 자바 프로젝트가 안 나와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보시면서 new도 안 나와요. 이러면 이제 여기 new 메뉴를 선- 선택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쓰면 되고요. 챕터 저희는 저희는 십이죠. 챕터 십 돼 있고요. 챕터 십 이렇게 돼 있으시고요. 지금 이제 챕터 십인데 에이피아이 에이피아이라고 쓸게요. API 제목이 기본 API 클래스 돼 있으니까 그냥 API 쓰겠습니다.
되셨나요? 네, 챕터 십이고 에이피아이입니다. 됐으면 finish 누르겠습니다. Finish 누르시고요. 자, 이제 그 object의 object 안에 있는 어, equals method의 활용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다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고요. New 하세요. New 하시고 이제 클래스를 만드는 거죠. 클래스. 그 패키지는 그냥 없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없는 걸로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은 내비둬도 상관은 없습니다. 지금 보통의 경우는 패키지를 만듭니다. 만들어 사용하시는데 이제 초보자들을 위해서는 패키지까지 설명해 가면서 하기에는 좀 그렇다. 이래서 이제 패키지를 다들 빼는데 제가 만약에 그 교재를 내면 패키지를 다 집어넣습니다. 아시겠죠? 집어넣어서 사용해 만드시고 지금 이제 멤버에 대해서 회원입니다. 멤버, 멤버, 멤버 브이오, 브이오 객체를 만들려고 합니다. 아시겠죠? 멤버 브이오예요. 이제 finish 누르겠습니다. Finish. Finish 눌러주시고요. 여기다 이제 메인 한 개 만들겠습니다. 바로 메인 한 개 만들어주세요. 메인을 만들어라. 되시겠죠? 메인을 만들어라. 자, 멤버 브이오를 메인 만드는데 저희가 아, 아 이게 멤버 브이오인데 메인을 만들어서 예, 메인 죄송해요. 메인을 만들지 말게요. 만들어서 밑에다 만들어가지고 생성해서 예, 두 개 만들겠습니다. 두 개. 그냥 메인, 멤버 브이오는 그냥 멤버 브이오로 만들어주시고 메인, 메인은 지워주세요. 죄송해요. 없는 걸로 하세요. <laughs> 아시겠죠? 자, private으로 이제 그 멤버에 뭘 갖고 있을 수 있지? 이런 거를 이제 변수 선언을 하시겠죠. 변수 선언. 그래서 private 멤버 변수를 이제 private으로 멤버 변수를 선언합니다. 선언하신데 private 멤버 변수, 멤버 변수를 선언하는데 이게 뭐 갖고 있지? 이제 맨 처음에는 아이디 갖고 있다고. 아이디, 아이디 있고 그 다음에 비번, 비밀번호, 비밀번호 뭐 이런 거 갖고 있고 그 다음에 이름 갖고 있었고요. 연락처까지만 하겠습니다. 이 정도 까지만 하시면 되겠고요. 아이디 string이 되겠죠. Private string, string 쓰시고요. 비밀번호도 string이겠죠. 뭐, 아, string이 아니라 string 막네요. 아이디, 콤마, 비밀번호 피썸으로 name도 string이겠죠. Name. 연락처도 string이네요. tel. 예, tel. 세미콜론. 끝났네요. 됐죠? 예, 끝났어요. 자, 오른쪽 마우스 누르세요. 그 다음 뭐 한다고요? Source 가셔가지고 generate getter and setters. 그러니까 우리가 배운 거 전부 다 full 가동해서 전부 다 만드는 거예요. 아시겠죠? Setters. Generate에서 만들어줍니다. 또 오른쪽 마우스 누르세요. Source. 그 다음에 toString method 이런 거 굳이 만, 굳이 만들어 주라고요. 아시겠죠? 굳이 만들어주는 이유는 얘는 testing용으로 이제 찍어봐서 객체를 찍으면 얘가 호출돼서 모든 데이터를 다 찍게 된다. 이해되시죠?
되셨나요? 네, 이랬습니다. 그러니까 브이오 객체를 만들면 반드시 저렇게 이제 만들어 줘라. getter setter 만들고, 그다음 toString 만들어서 만들고, 예, getter를 만들면 안 돼요. 그러면 getter 쫙 빼고 setter를 만들면 안 돼요. 싹 쭉 빼면 되죠. 어떤 거 특정한 내용만 이제 할 수도 있습니다. 아시겠죠? 특정한 내용에 대한 것만 어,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 패스워드 같은 경우에 이제 맞냐 틀리냐 이런 것만 하고 싶다 이런 경우가 있어요. 맞다 틀리다. 패스워드를 입력했는데 그 패스워드가 맞습니다, 틀립니다 이런 것만 할 수 있으면 이제 패스워드를 한 개 집어넣고 두 개를 집어넣어서 두 번째 패스워드는 첫 번째 집어넣은 거와 같습니다, 안 같습니다, 틀립니다 이런 걸 이제 비교해서 결과를 주는 이런 걸 쓸 수 있는 거죠. 패스워드를 꺼내서 보여주면 어, 해킹당할 확률도 있죠. 밖으로 꺼내서 돌아다니면. 그렇기 때문에 그런 내용으로 처리를 할 수도 있어요. 자, 어쨌든 이렇게 쓰시고요. 메인 멤버에 대한 뭐 example, 멤버 example 클래스 만들면 되겠죠. 저희가 이제 멤버 책대로 멤버 example, 이거 멤버 example, example 이렇게 해서 만들어 주세요. 어, 여기다 이제 메인 만드는 거죠. 자, 메인을 만듭니다. 메인 만들었습니다. 메인 만들었습니다. 자, 멤버 이제 생성을 해서 값을 집어넣습니다. 그, 그래서 멤버 브이오 컨트롤 스페이스바 누르면 멤버 브이오 나오죠. 브이오 equal 브이오 일 equal 쓰겠습니다. 브이오 일 equal 사용을 했죠. 브이오 일 equal 쓰시고요. new 생성을 합니다. equal 아 equal equal는 말로만 하고 equal 안 썼어요. <laughs> new new 하시고 생성을 합니다. 번호 브이오를 생성해서 씁니다. 자, 값 집어넣겠습니다. 이제 브이오 일 점 쓰시면 그 아이디를 집어넣자. get 아이디. 그래서 아이디를 집어넣는데 쌍따옴표 찍고 뭐 테스트입니다. 테스트. 예, 이거 가로를 갖고 사이에다가 집어넣습니다. 이렇게 사이에다가 이렇게 집어넣어서 세미콜론. 예. Drag and drop 했습니다. get 아이디. 어, get 아이디가 아니라 set 아이디네. set 아이디. 죄송해요. set 아이디. 죄송한 일이 되게 많네요. 지금 오늘은. 네. 뭐 죄송한 건 죄송하다 그러는 거죠. 그죠? 브이오 점 set name set name에서 이제 set name을 한 다음에 이름은 뭐 이영환이다. 자기 본인 이름 쓰세요. 이영환 쓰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브이오 비밀번호 비밀번호도 세팅해 볼까요? 비밀번호 브이오 브이오 일 점 아, 비밀번호 비밀번호 빼, 아, set 빼고 싶긴 빼고 싶긴 한데 빼면 좀 그럴 것 같아서 그냥 비밀번호 비밀 일, 이, 삼, 사 네. 쓰시고 썼습니다. 브이오 일 점 이제 마지막 그 set tel 연락처죠. 연락처. 예, 공일공 일일일일 이 제가 영상 찍을 때 제 핸드폰 번호를 그를 이제 실질적인 핸드폰을 집어넣어서 많이 영상을 찍었는데 아무도 연락을 안 하더라고요. 예, 영상 보신 분들 연락 예, 하지 마세요. <laughs> 죄송해요. <laughs> 그냥 농담으로 한번 해보려는데. <laughs> 자, 어쨌거나 이렇게 해서 이제 해보시고, 예, 심심하시면 하셔도 됩니다. 뭐 질문 있거나 하시면은 이렇게 카톡이나 아니면은 문자 이렇게 해주시면 이제 그 아는 만큼은 대답해 드리겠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해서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지금 이렇게 만들었는데 얘를 이제 그대로 복사를 합니다. 그대로 밑으로 복사를 한 개 더 하시고, 네, 이번엔 이를 만들었습니다. 이. 이 얘도 브이오 이 점 이 데이터도 다 똑같아요. 이입니다. 똑같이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아시겠죠? 실제적으로는 아이디만 비교하겠지만 지금은 이제 비교를 할, 할 텐데 이게 실제적으로 같은지 물어보겠습니다. 자, 브이오 일하고 equal, 예, equals로 하겠습니다. 점 equals. equals method 있네요. 그냥 브이오 투가 같은지 물어봐요. 이렇게 물어봐서 실행을 하시면 false가 나옵니다. false. false. 아시겠죠? false가 나옵니다. 되셨나요? false가 나옵니다. 자, 그런데 실제적으로 요 위에 데이터와 아래 데이터가 똑같아요. 그러면은 이 사람과 이 사람은 같은 사람일까요? 틀린 사람일까요? 네? 예, 같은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아이디가 primary key죠. 보통 쓸 때. 중복되지 않습니다. 아시겠죠? 디비에서 꺼내면, 꺼내왔다고 생각하면 이 아이디가 같고 보통은 이제 다른 거 정도 더 비교를 하시면 되는데 뭐 이름과 연락처 뭐 이렇게 비교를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되었나요? 저희가 그 멤버 일, 브이오 지금 만들어진 브이오 일과 브이오 일과 브이오 이는 브이오 이는 같은 사람이라고 보는 거죠. 브이오 이는 같은 사람이다. 같은 사 같은 사람이라고 보는 거예요. 아시겠죠? 회원이다. 같은 회원이라고 보는데 회원입니다. 근데 프로그램으로 비교하면 프로그램 equals라는 거나 equal 두 개로 비교해도 마찬가지고요. equals로 비교하더라도 얘가 이렇게 실행하면 false가 나옵니다. 즉 다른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 겁니다. 아시겠죠? 되셨나요? 다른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줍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렇게 그 if 문장으로 한번 써볼까요? if 문장을 쓰면 여기 syso 말고 if 문장을 이제 if를 붙여서 if 만약에 붙입니다. if 만약에 이제 이렇게 되면 이제 syso를 이용해서 그 같은 사람입니다. 같은 사람, 같은 회원입니다. 같은 회원입니다. 이렇게 쓰고요.
자, else 한 개 쓰시고요. else, 그 다음에 else 사용하시고 그 다음에 syso를 쓴 다음에 다른 사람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다른 사람입니다. 이렇게 이제 쓰는 거죠. 에, 이렇게 해놓고요. 이제 실행을 해보시면 얘가 다른 사람입니다로 나오는 거예요. false이기 때문에. 아시겠죠? 아까 false인 거 보셨죠? 되었나요? 왜 그렇죠? 그냥 equal 두 개로 비교하기 때문에 주소 비교가 된다. 아시겠죠? 그 안에 equals 안에 object 안에 있는 걸 쓰는데 object 안에 있는 equals가 뭐 equal 두 개로 비교한다고 써져 있어요. document에 보시면. 그래서 아, equal 두 개로 비교하니까 얘가 틀리다고 하고 나오는구나 이런 걸 알 수 있어요. 그런데 이거를 같다로 같은 사람으로 처리해야 됩니다. 그 브이오라는 같은 회원이라고 보시고요. 이런 경우에 이제 같다 같다로 처, 처리하는 기준을 만들어야 돼요. 처리해야 하는데 뭐가 이제 하는데 하는데, 하는데 뭐가 같으면이냐면 먼저 아이디 같아야 돼요. 아이디, 그다음에 이름, 그 다음에 연락처. 연락처가 같으면 같으면 같다고 해주자 이렇게 처리를 해야 됩니다. 그러려면 그 어떻게 처리를 하냐면 여기 그 멤버 멤버 브이오 멤버 브이오에 뭐를 수정을 해야 돼요? equals equals method를 method 이거를 override해서 어 over override 해서 작성 재정해서 작성해 줘야 한다. 작성해 줘야 합니다. 합니다. 되시겠죠? 그래서 이제 스스로 만들어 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 여기, 여기까지는 이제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Override 작성을 해줘서 equals method를 이용해서 같다가 같다라고 표시되게 만들어 주셔야 돼요. 같다라고. 지금은 보시면 아이디도 같고 그 다음에 name도 같고 전화번호도 같잖아요. 그죠? 연락처도 같으니까 그러니까 전부 다 같으면 같은 사람이야 라고 이제 이렇게 같은 회원입니다 라고 해줘야 한다고요. 아시겠죠? 되셨죠? 해줘야 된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멤버 브이오에 보시면 여기다가 이제 같은 equals method를 재정의해서 사용합니다. 여기다 이제 멤버 equals override에서 작성해줘야 된다 그랬으니까 override 어디에 override? 여기 object object 자바 java lang의 object의 equals method equals method니까 여기 equals method가 여기 있는데 equals method를 클릭했을 때 나오는 요거 요거 요대로 이렇게 이렇게 복사합니다. 자, 복사하셔가지고요. 어디다 집어넣냐면 여기다가 이제 멤버 브이오에다가 이렇게 setter getter 밑으로 하겠습니다. 붙이, 컨트롤 V 한 다음에 중괄호 열고 중괄호 닫고 이렇게 써주시고요. 지금 object에 해당되는 것을 이제 object에 해당 return return이 안 돼서 근데 object에 해당되는 것을 자기 자신이잖아요. 자기 자신에 해당되는 건데 자기 자신이 멤버 브이오입니다. 멤버 브이오라고 쓰시고요. 멤버 브이오 이렇게 쓰시고요. 여기다가 브이오로 받는다. 이렇게 브이오로 받아가지고 처리하시는 걸로 작성을 하시면 됩니다.
이해되시나요? 파라미터로 브이오로 받아서 지금 object 대신에 브이오로 받으시면 되고요. 얘 override 한 겁니다. 그래서 골뱅이 골뱅이 override override를 붙이면 이제 이게 빨간 줄이 안 나오고 이렇게, 이렇게 돼야 되고요. 빨간 줄이 여기 나오고 있는데 이거 마우스가 되시면 얘가 이제 return이 없어서 지금 return 이 method는 반드시 반드시 boolean 타입으로 return 해야 됩니다. 어, must override implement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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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한다고. equals type. 일단은 object로 했을 때 object를 했을 때 나오나 보고요. 또는 이제 must override, 아, override가 지금 돼야 된다고 얘기하네요. override 그냥 object로 쓰겠습니다. 그냥 objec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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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가지고 사용하면 마우스가 되면 예, 됐죠. 그냥 object로 써야 되고요. 써서 사용해야 됩니다. override 하려면 그거랑 똑같이. 그러니까 override 되는지 안 되는지 알려면 이렇게 써보시면 되고요. This method must return a result. return이 없대요. 이제 return 되시겠죠? 여기까지는 했습니다. 여기 안에다가 어떻게 써야 돼요? 그 id, id 저희가 아, 캐스팅을 먼저 하셔야 돼요. id 그 다음에 그 이름, 그 다음에 연락처. 연락처가 같으면 같으면 그 true를 return합니다. true를 true를 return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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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않으면 그렇지 않으면 아니면 이제 false를 return한다. false를 return한다. return한다. if 문장에 if 문장에 붙여주시면 되겠죠? 되셨나요? 어? 자, 캐스팅에 대한 얘기를 이제 해보시면 이제 캐스팅을 하세요. 뭘로 캐스팅하세요? 내가 우리가 필요한 거는 멤버 멤버 브이오입니다. 브이오 브이오의 브이오 멤버 브이오의 타입에 브이오가 필요하고요. equal. 근데 오비제이라는 게 넘어왔네요. 오비제이를 이쪽으로 넘겨서 이제 받는 거죠. 받는데 여기가 얘는 object고 이쪽은 이제 멤버 브이오이기 때문에 앞에 있는 건 object고 앞에 뒤에 있는 건 멤버 브이오예요. 왜 멤버 브이오로 캐스팅하냐면 멤버 브이오 데이터와 멤버 브이오 데이터를 비교하기 때문에 그래요. 지금 현재 요건데 요거 오, 그 override 하니까 오비제이를 집어넣을 수, object만 집어넣을 수밖에 없네요. 그죠? Object를 집어넣는데 결국 이거 여기다 집어넣은 거는 멤버 브이오입니다. 멤버 브이오 데이터를 이쪽에 집어넣는 거예요. 아시겠죠? Object를 통해서. 왜냐면 얘가 상속을 받아서 썼기 때문에 얘가 최상위 최상위 클래스죠. 그러니까 모든 object로 모든 걸 뭐든지 다 받을 수 있어요. 문제는 object를 멤버 브이오로 못 집어넣는 거예요. 그래서 캐스팅 해야 된다. 아시겠죠? 할 수 있는 거 여기 add cast to member 브이오 나오잖아요. 아시겠죠? 그래서 마우스가 되시고 되죠. 이거 add to member 브이오 이렇게 가로 갖고 쓰는 게 여기 캐스팅이에요. 캐스팅. 그럼 브이오로 만들었네요. 브이오. 아시겠죠? 브이오로 만들었으니까 아이디를 내가 갖고 있는 아이디와 브이오의 브이오가 갖고 있는 아이디를 비교하는 거죠.
전 그냥 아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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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교하시면 안 돼요. 아시겠죠? 예, 이렇게 만드신 분도 계시는데 아주 잘하시긴 했어요. 처음 치고는 뭐 아주 잘하신 겁니다. 아시겠죠? 처음 만든 거 치고는. 그런데 그렇게 비교하는 게 아니라 지금 아이디와 여기에 있는 아이디와 브이오 안에 있는 아이디, 내가 갖고 있는 아이디와 브이오 안에 있는 아이디를 비교하는 거예요. 한번 만들어 보세요. 그 캐스팅 하세요는 변수할 때 배운 거죠. 변수. 변수 이 장 변수할 때. 캐스팅이 이 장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캐스팅은 자유롭게 좀 될 수 있도록 연습을 해 주셔야 되고요. 그냥 변수 두 개 쓰고 타입이 틀려요. 타입이 틀린데 이게 상속받아야 돼요. 그 서로 멤버 부여는 object를 자동 상속받게 돼 있죠. 상속 관계에 있어서 자녀와 자식 관계가 있어야 됩니다. 관계가 있어야 돼요. 자, 이제 if 문장 만들어야 되죠. if. if 먼저 하시고요. 그 아이디와 아이디와 점 equals 점 equals equals 브이오에 있는 아이디와 같아야 된다. get 아이디죠. get id. get id 해서 id 꺼낸 거와 같아야 한다. 이렇게 같아야 되고요. 같으면 이제 같으면 괜찮은데 같지 않으면 return false, 같으면 true. 아시겠죠? 그리고 이거 같아야 되고 n 이만 같아야 되는 게 아니라 뭐도 같아야 돼요? name도 같이라고 그랬죠? name 점 equals equals name은 위에 있는 name이고요. 아래에 있는 name은 브이오 점 get name입니다. get name. name과 같으면 이제 되시고요. 아, 소리 안 들리네. 자, 세 번째 이름만 같으면 되는 게 아니라 연락처도 같아야 합니다. 라고 썼어요. 연락처는 티엘이죠. 위에 있는 티엘과 점 equals. 문자이기 때문에 equals method 쓰시면 됩니다. equals 쓰시고 브이오에 있는 get 연락처 티엘을 같은지 이렇게 비교를 하는 거예요. 같으면 return false. 이렇게 같으면 return false를 해라. 아, return true를 해라. 같으니까 return true를 하시고 그렇지 않으면 else, else, else. 그렇지 않으면 return false를 한다. return turn return return false, false를 한다. 이렇게 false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 요거는 이제 좀 더 넣고 싶으면 더 넣으시고 빼고 싶으면 빼고 해가지고 항목들은 여러분들 잘 조정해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실제적으로 이 사람이 맞는지 안 맞는지 보는 primary key 정도에 해당되는 것만 사실은 비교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아시겠죠? 비교하는데 요거 밑에 정보가 틀리다고 해서 얘 같은 사람이 아닌 건 아니고 primary key 정도 가지고 비교하셔도 되고, 아시겠죠? 되고 좀 어설프다 그러면 연락처 정도 해당되는 거를 이제 좀 이렇게 사용해서 비교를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런 내용들에 해당되는 것을 이제 equals method로 뭐 한다? 재정의한다. 이거는 이제 object가 있는 거죠. 그래서 object, object에서 가지고 있는, 가지고 있는 이제 그 equals, equals, equals method를 재정의해서 해서 객체, 객체의 같다 개념, 같다 개념을 코딩하는 거죠. 코딩해서 사용한다.
이해되시겠죠? 어떨 때 같으냐? 어떨 때 같으냐면은 이제 저는 아이디, name, 그 다음에 연락처가 같으면 같은 객체다라고 하겠다라고 지정을 한 거예요. 아시겠죠? 이렇게 해서 testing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member example 다시 돌아오셔서 이제 요거 지금 데이터가 전부 다 같죠? 싹 데이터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컨트롤 에프십일 누르면 같은 회원입니다 라고 바뀌어 있죠. 아시겠죠? 근데 만약에 제가 이제 요 테스트 일로 해서 위에 거를 이렇게 바꿨어요. 그러면 이제 컨트롤 에프십일 누르면 다른 사람입니다. 이거 왜냐면 여기 아이디와 여기 있는 아이디와 여기 있는 아이디가 서로 틀리다. 이게 같지 않은 거죠. 같지 않기 때문에 이건 같지 않은 사람이다. 이렇게 나오게 되고요. 이것도 이제 이렇게 같아서 이제 올 모든 데이터가 내가 원하는 데이터가 같으면 이제 같은 사람 회원입니다 라고 나오도록 코딩을 한 거예요. 되시겠죠? 예, 이렇게 의도한 바대로 저희가 같다 틀리다를 저희가 이제 이용해서 사용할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